얼마 전에 산나비라는 게임이 정식 출시가 되었습니다. 정식 출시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던 게임인데 이번에 완성이 정말 제대로 됐는지 다들 많은 관심을 주시고 어 이제 좋은 평가를 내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할 마음이 없었다가 저렇게까지 호평이면은 한번 해볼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엔딩까지 쭉 즐겨봤습니다. 어땠냐고요? 재밌었어요. 호평을 받을 만한 게임이구나 싶었죠. 완벽한 명작이야 까지는 아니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박수를 쳐줄 수가 있죠. 아쉬운 부분도 분명히 존재했지만 그보다는 장점이 더 두드러졌습니다. 그게 밝게 빛나는 편이었고 그걸 끝까지 잘 유지를 했죠. 오늘은 그 매력 포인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산나비는 어떤 게임인가요? 기계팔로 무장한 퇴역 군인이 초거대 재벌의 부패한 사유도시를 오르면서 도시에 숨겨진 비밀을 밝혀내고 산나비를 찾아가지고 복수를 하는 그런 모험을 그린 게임입니다. 사이버펑크 디스토피아를 배경으로 하며 역동적이고 스타일리시한 투디 사슬 액션 플랫포머예요. 어떻게 요약할까 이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스팀 상점 페이지에 소개글이 아주 잘 요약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대로 옮겨봤습니다. 저 말 그대로 사슬을 이용한 플랫포머 게임이죠. 사슬을 이용해서 발판을 옮겨 다니면서 함정을 돌파하고 적들을 물리치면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말이죠. 왜 하필 사슬인가 하면은 게임의 주인공이 쓰던 옛 방식의 무기가 사슬이래요. 다들 최신식 권총이나 다른 장비를 쓸 때 퇴역 군인인 만큼 옛날 무기를 쓴다고 합니다. 오래 써와서 그런지 익숙한가 봐요. 그래서 벽을 오르거나 전투를 할 때도 다른 거 없이 사슬만 쓰는 거죠. 솔직히 아쉽습니다. 사슬 대신에 제리코 미사일을 달았더라면, 사슬 대신에 아이언맨 팔을 달았더라면, 아니면 양팔에 전부 사슬을 달았더라면 게임이 조금은 더 쉽지 않았을까 싶어요. 앞에서 주인공이 퇴직 군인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처음에 되게 잔잔하게 시작합니다. 퇴역 군인이 된 주인공이 딸과 함께 놀아주는 모습으로 시작을 하죠. 주인공은 조금 많이 미숙하지만 그래도 딸을 사랑하려고 노력을 하고 딸은 아버지를 향한 맹목적인 사랑을 보냅니다. 둘 다 서툴지만 행복하게 지내는 게 좋네요. 딸은 군인이었던 아버지가 너무 좋은 건지 군대놀이를 하자고 이제 아버지를 조릅니다. 휴일인 거를 알지만 놀아달라는 걸 보면은 평소에 굉장히 많이 바빴기에 제대로 놀아주지 못했나 봐요. 그래서 주인공은 더욱 안쓰러워하고 딸은 더 재밌게 놀고 싶어가지고 이리저리 날뛰죠. 아버지와 딸은 그렇게 단란한 시간을 보냅니다. 사건이 일어나기 전까지만 말이죠. 아빠와 무전기 놀이를 하자고 하던 딸이 집으로 곧장 뛰어가서 무전기를 가져오려고 합니다. 근데 집에 엄청 큰 시계가 생겼다고 하네요. 시계는 누가 봐도 건들면 안 되는 물건이었고 결국 사건이 터지고야 맙니다.
폭탄이 터지고 주인공의 단란한 가정은 파괴되고 말죠. 그렇게 주인공은 복수를 시작합니다. 정보를 가진 사람들을 다 찾아서 부수고 군대에 다시 들어가서 산나비에 대한 정보를 찾아내며 복수를 하기 위한 복수귀가 됩니다. 모든 정보가 마고 특별시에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곳으로 향하면서 임무를 맡게 되죠. 생존자인 금마리를 찾아서 구출하고 보호하는 것. 그래서 갖은 고생을 하면서 금마리를 찾게 되죠. 정보를 전달받고 나서 조금 살펴보니까 이 도시에는 수상한 게 한둘이 아니었고 둘의 목적이 어느 정도 일치하기에 두 사람은 협력관계를 맺고 이 도시의 비밀을 파헤치기로 합니다. 스포일러를 하면 안 되니까 스토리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하죠. 도입부를 보시면은 어떤 게임인지 감이 오시나요? 복수를 위한 사연을 가진 어, 두 캐릭터가 얽히면서 일어나는 일을 다루는 게임이겠죠? 그래요, 당연하죠. 안 그러면은 게임에 뭔가 일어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게임을 많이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앞으로 일이 어떻게 흘러갈지 많은 유추가 가능하셨을 거예요. 뭐 그것도 있지만 사실 산나비는 티를 굉장히 많이 내는 게임입니다. 둘의 대화에서 나오는 그런 대사들 말고도 게임이 계속해서 뭔가를 암시하고 보여주는데 그게 작위적이거나 이질적이지 않고 게임 내에 아주 이쁘게 잘 녹아들어가면서 오, 이게 이거였나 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들죠. 게임 시작부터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게임을 키자마자 딸이 나오더니 아빠에게 이런 말을 건넵니다. 아빠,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러자 주인공은 왜? 이번엔 아빠 괜찮지 않았니? 이렇게 답을 하죠. 그러자 딸은 이건 그런 게 아니라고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이게 게임의 시작 부분인데요. 보자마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나리오 쓰시는 분들이 대사 하나하나를 대충 쓰시진 않을 테고 그러면은 이게 가장 중요한 말이겠구나. 여기에 정말 중요한 뭔가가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이런 연출이 있는 게임들이 꽤 있거든. 스펙 옵스 더 라인이 그랬었고 바이오쇼크 인피니트가 그랬습니다. 특히 바이오쇼크 인피니트는 초반부 대사가 게임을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대사죠. 앞선 게임들이 이미 이런 방법을 사용을 했습니다. 편린에서 시작되는 그림 그리기 방식. 그렇기에 이걸 그냥 지나갈 수가 없었죠. 대놓고 과자 부스러기를 흘리는데 그걸 놓치고 그냥 지나간다? 아, 그건 너무 어려운걸요. 이번에는 아빠 괜찮지 않았냐라는 주인공의 질문과 이건 그런 게 아니다라는 딸의 답에서 여러 번 시도를 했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언가를 여러 번 시도했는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말이야. 그 다음에 딸의 복수를 시작하는 장면에서 몇 가지 미술 작품들이 눈에 띕니다. 가장 왼쪽부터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 모나리자, 그리고 비너스의 탄생이죠. 처음에는 이걸 보고 그냥 지나갔지만 계속 진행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작품 앞쪽에 저런 물건들이 나열되어 있지? 다른 맵에는 전혀 보이지 않는 물건들이 딱 저 위치에서만 등장하는 게 솔직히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조사를 좀 해봤죠. 왼쪽부터 이야기를 하자면은 진주 귀걸이를 한 손에는 북유럽의 모나리자라는 별명이 있다고 합니다. 유명한 그림이고요. 그 옆은 다들 아는 작품인 모나리자라는 그림이죠. 르네상스 시대의 대표적인 그림. 그 옆에는 비너스의 탄생이라는 그림인데 이것 또한 르네상스 시대의 그림입니다. 하나는 르네상스가 생각나는 그림이고 둘은 르네상스 시대를 나타내고 있네요. 뭔가를 표현하기 위해서 넣어놓은 게 아닐까요? 그렇게 생각하고 단어를 검색해봤습니다. 르네상스라는 단어를 이탈리아어로 보면은 재생, 부활을 뜻하는 단어라고 하네요. 프랑스어로도 번역을 해보면은 재생, 소생을 뜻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이렇게 공통점이 많은 세 개의 작품을 굳이 여기에다 나열했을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이때부터 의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주인공에게 뭔가 있구나. 앞에 게임 키자마자 했던 단어랑 섞어보면은 딸을 찾기 위해서 계속 뭔가 시도하고 부활하고 실패하는 그런 건가? 이런 추측을 하면서 계속 게임을 했죠. 그런 삥 돌아가야 하는 추측 외에도 게임은 의외로 티를 심하게 내는 편입니다. 맵을 잘 살펴보면은 분명한 힌트가 있죠. 저는 계속해서 의심이 확신이 되더라고요. 아, 이거 게임이 이러이러한 거구나. 그러면서 맞춰가는 맛이 상당했습니다. 게임이 스토리를 푸는 거를 아주 고심한 게 보이거든요. 스토리 전개가 갑자기 일어나는 게 없고 아주 천천히 계단을 오르듯이 한 걸음을 뗄 때마다 뭔가 나오고 말을 다르게 해석해보면은 다른 게 보이면서 감정선을 아주 천천히 쌓아 올립니다. 때로는 아주 대놓고 때로는 아주 미세하게 모를 정도로 쌓아 올리면서 플레이어가 캐릭터들에게 몰입하게 만들죠. 그 방식은 너무 친숙해요. 때로는 너무 무겁게 다가오면서 슬픔과 기쁨 속에 그 어딘가에 존재를 하고 때로는 그런 걸 타파하는 가벼움으로 귀여운 행동들을 통해 가지고 뭐야 그냥 개그였네 라고 느껴지게 만들죠. 게임 속 캐릭터들의 행동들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할 만한 행동들을 보여줍니다. 치기 어린 어린애가 할 만한 행동이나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말로 상처를 주는 방식, 혹은 뻔하게 달래주는 방식이 보이기도 하죠. 그래서 더욱 몰입이 되는 것 같아요. 나도 저런 실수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근데 와 저렇게 말하면 상처받을 텐데, 근데 아, 아직 덜 성숙해서 저런 말을 하는구나. 그러면 나중에 좀 더 배우고 사과를 하겠지. 왜냐면 나도 그랬으니까. 이런 식으로 유저가 게임 내적으로도 게임 외적으로도 빠져들게 만들죠. 누구나 해봤을 경험이니까 공감을 할 수밖에 없겠지. 이런 방식이 되게 좋았어요. 저는 이런 스토리 게임에 몰입을 잘 못하는 편인데도 어느새 과몰입을 하면서 아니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지! 이러면서 이제 즐기는 저를 만날 수가 있었거든요. 스토리 전개의 디테일과 차분함이 이 산나비라는 게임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천천히 그리고 끈질기게 쌓아 올린 노력이 결말에 가서 드디어 결실을 맺게 되는 순간에는 복합적으로 표현하기 힘든 감정이 느껴지죠. 안도감도 느껴지고 미안함도 느껴지고 부끄러움도 느껴지죠. 플레이어들이 느끼는 감정이 이제 격한 이유는 그만큼 서사를 잘 쌓아와서 그래요. 빌드업이 조금이라도 이상했으면은 지금 같은 반응은 나오기가 어려웠겠죠. 그거를 진짜 잘 해냈습니다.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스포일러 때문에 많은 거를 이야기하진 못하지만 의식을 하고 플레이를 천천히 즐겨보시면은 분명 엄청난 노력이 보입니다. 그걸 뒷받침하는 거는 산나비라는 세계를 녹여내기 위한 노력들이죠. 웅장하고 압도적인 배경과 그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동양풍 세계관. 보통 이런 인디게임들의 경우 다른 것들에 비해서 사운드가 부족하다거나 배경 퀄리티가 부족하다거나 뭔가 한쪽 부분은 부족한 경우가 너무 많은데 이 게임은 어디 하나 부족한 곳이 없습니다. 다 같이 게임을 지탱하고 있죠. 흠잡을 데가 없고 왜 뛰어난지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놓고 뛰어나니까. 굳이 이제 플레이를 해보지 않으시고 영상만 보시더라도 대충 감이 오실 거예요. 도트 박이분들은 특히나 좋아할 그런 퀄리티입니다. 단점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전투 부분이 조금 많이 아쉽죠. 보스전은 괜찮은데 필드 전투가 매우 아쉽습니다. 특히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그래요. 필드 기믹들은 계속해서 진화하고 재밌어지는데 전투는 처음에는 괜찮지만 가면 갈수록 실망스러운 데다가 처음의 방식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거든요. 이런 전투가 있는 게임에서는 전투가 재밌어야 하지만 이 게임은 사슬로 스윙하는 게 훨씬 재밌었습니다. 전투는 너무 단조로워서 아쉽지. 그리고 후반부에 긴 전투를 진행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 역시 연출에 비해서 전혀 와닿지 않고 자귀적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 아쉽더라고요. 이거는 확실한 설계 미스로 보이네요. 그 부분만 좀 더 좋았더라면 어땠을까? 근데 막 별로야! 라고 이제 말할 정도는 아니고 어, 유독 떨어진다 뿐이지 재미는 있습니다. 완전 단점 그 자체 이런 거 아니에요. 뻔하고 좋은 게임입니다. 뻔하다라고 하면 조금 아쉽게 들릴 수가 있겠지만 완전 정석대로 잘 밟았다는 뜻이에요. 좋은 게임의 조건을 다 갖췄거든요. 엄청 모난 부분 없이 무난무난하게 좋고 자신들의 장점인 부분에서는 확실하죠. 그리고 그게 어렵지가 않다는 게 제일 좋았습니다. 이 게임의 최대 장점은 앞에서 말씀드렸듯 세계관과 스토리를 끌어나가는 힘인데 그게 너무 복잡하거나 어지럽지 않아요. 누구나 보면은 쉽게 이해할 수가 있죠. 스토리 좋다 하는 게임들 살펴보면은 몇몇 게임들은 지나칠 정도로 꼬아서 설명을 하고 이미 있는 문학작품을 너무 인용하거나 거기에 기대가지고 스토리를 전개하는 게 많아가지고 아 이게 그렇게 좋은 소리를 들을 만한 스토리인가? 하고 와닿지 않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왜 이 게임이 칭찬받는지 정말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게임이 끝나고 난 뒤에 저도 열심히 칭찬하고 박수를 치고 있었거든요. 재밌고 쉽게 즐길 수 있는 정말 좋은 게임이었어요. 가격이 너무 싸가지고 처음에는 좀 걱정을 했는데 가격이 싼 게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좋았습니다. 어지간하면은 게임 가격을 올리라고는 안 하는데 아, 이 게임은 가격을 좀 더 올려받아도 좋을 것 같아요. 천천히 그리고 꾸준하게 쌓여가는 감정선을 꼭 몸으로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해보세요. 좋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네, 항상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